충남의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사십육 쪽부터 사십칠 쪽에 있는 숨어있는 밀리미터를 찾아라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학습 도움 영상은요, 수학톡톡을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 제작되었고요. 공부 속도에 따라서 화면을 잠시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맨 밑에 있는 것처럼 저작권도 잘 지켜주기 바랍니다. 우리 처음 알아볼 거는 일 밀리미터예요. 자, 일, 이 밀리미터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일 센티미터를 열 칸으로 똑같이 나누었을 때 우리가 그 작은 눈금 한 칸의 길이를 일 밀리미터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 밀리미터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가 되는 거죠. 어, 여러분들 자를 보면 그 자 사이에 작은 칸들이 있을 거예요. 그 작은 한 칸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 사이에 있는 작은 한 칸의 길이가 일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직접 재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주 썼던 센티미터로만 먼저 한번 재보려고 해요. 센티미터. 근데 여러분 직접 여기다가 선생님이 재는 영상을, 어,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해요. 자, 이렇게 큰 자가 있고요. 이 자를 가지고 지금 재볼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골프공을 먼저 재볼게요. 빨간 선에서 맞춰서 영에 맞춰서 재고 지금 사 센티미터와 오 센티미터 사이에 위치하고 있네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니까 사 센티미터 쪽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걸 약 사 센티미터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사슴벌레를 재보니까요. 자, 지금 재보면 약간 흐릿하게 나오는 거는 선생님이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초점이 이렇게 맞춰진 것 같아요. 지금 다시 재봤더니 삼 센티미터랑 사 센티미터 사이에 위치했어요. 근데 이게 사 센티미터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약 사 센티미터 이렇게 나타내 보았어요. 어, 그런데 여기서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되지 않았나요? 분명 골프공과 사슴벌레의 길이는 각각 다른데 둘 다 센티미터로만 나타내니까 둘 다 약 사 센티미터가 돼요. 길이는 분명 다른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요 밀리미터인 거예요. 그래서 밀리미터로 다시 재어보도록 할게요. 자, 갖다 대볼게요. 자, 여기 보면 사, 십, 하나, 둘, 셋. 그래서 사십삼 밀리미터가 됐어요. 자, 이번에는 사슴벌레 다시 재볼게요. 여기죠? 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삼십칠 밀리미터 이렇게 됐어요. 아까 우리가 센티미터로만 나타냈을 때랑은 차이점이 생겼죠. 밀리미터로 나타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실제 자를 가지고 교실에 있는 십오 센티미터보다 짧은 물건을 찾아서 길이를 재고 이름을 써보고 하는 활동을 할 건데, 혹시 집에서 있는 친구들은요, 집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해봐도 됩니다. 자, 여기 한번 선생님이 세 가지 물건을 재봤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볼펜이죠? 네, 볼펜을 요 삼십 센티미터 자 또는 요렇게 짧은 자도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여러분들 편한 걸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자, 선생님이 이렇게 재봤더니 십사 센티미터, 구 밀리미터 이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지우개. 우리 많이 쓰죠? 지우개를 한번 재볼게요. 지우개 가장 긴 쪽의 길이를 재볼게요. 육하고 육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번엔 메모지. 교실에서 많이 쓸 거예요. 이렇게 떼었다, 떼어서, 어, 쓰고 붙이는 메모지. 길이를 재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우리 아까 볼펜 얼마였죠? 길이가? 기억나요? 네. <laughs> 선생님은 이렇게 하나의 밀리미터로 다 표시해봤어요. 백사십구 밀리미터. 지우개는요?
기억나나요? 네. <laughs> 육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가 됐고요. 이거를 육십오 밀리미터로 여러분들이 써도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메모지 했었죠. 메모지는 칠 센티미터 육 밀리미터 또는 칠십육 밀리미터라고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한 칸 비어있는 건 여러분들이 마저 해보고요. 여기 지금 선생님이 나타낸 물건들 말고 다른 물건들 재봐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활동은 이제 교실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밖에 있는 나뭇잎, 나뭇잎의 길이를 재보는 활동을 준비했는데 요거는 선생님이 따로 영상을 준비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이 길이 밀리미터에 대해 배우고 나서요. 요 부분은 직접 나가서 자를 가지고 재보면 정말 재미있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센티미터와 밀리미터로 나타내기예요. 우리가 센티미터를 열 칸으로 나눈 걸 그 중에 한 칸을 우리가 일 밀리미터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밀리미터는 잘 알게 됐을 거예요. 이제 십이 센티미터보다 오 밀리미터 더 긴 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십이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 하고 이렇게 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는요, 우리가 백이십오 밀리미터라고도 나타낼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까요? 우리 맨 처음 배웠죠? 일 센티미터가 바로 십 밀리미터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수학톡톡과 함께 수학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훌륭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